여러분, 오늘은 고소하고 맛있어서 누구나 좋아하는 번데기 볶음을 해볼게요. 냉동되었던 번데기는 실온에서 충분히 녹이신 다음 찬물에 서너 번 헹궈서 물기를 빼주세요. 처음부터 넣으시면 불순물이 번데기 안으로 스며들거든요. 준비물로는 후추, 다시다, 청양고추, 대파. 너무 많이 넣으시면 고소한 맛이 사라지거든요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먼저 물이 이렇게 펄펄 끓을 때 소금 한 꼬집을 넣고 번데기를 넣은 다음 삼 분에서 사 분가량 삶아주세요. 처음부터 넣으시면 번데기의 고소한 맛이 사라지거든요. 삶아진 번데기는 헹구지 마시고 채반에 물기를 빼주세요. 그 다음 번데기가 잠길 정도로 물을 넣으신 후 삼 분에서 오 분가량 끓여주시면 이렇게 뽀얗게 국물이 우러나거든요. 그때 모든 양념을 넣고 뚜껑을 닫으신 후 이십 초가량 뜸을 들여주시면 돼요. 번데기 볶음이 다 되었거든요. 간은 소금으로 해주시는 게 깔끔한 맛이 나더라고요. 정말 맛있겠죠? 번데기에는 단백질이 우수하고 뼈와 성장 발달에 도움을 주어 어르신들이나 어린이들에게도 좋대요. 피로회복 에너지를 생성해주고 근육 발달, 면역력 향상, 빈혈 예방, 콜레스테롤도 개선해준대요. 여기는 학교 앞 번데기 볶음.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도 한번 해서 드시고 건강하세요. 고맙습니다.